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차 방정식 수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국에서 공부하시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2차 방정식이라는 단원이 중학교 3학년 때 한 단원으로 존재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지금 국제학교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algebra 책을 보시면 quadratic equation이라고 해서 2차 함수하고 2차 방정식이 같이 연계돼서 공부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 시간에 영상 올려드린 것처럼 2차 함수는 그대로 공부를 하시면 되시겠고, 오늘 2차 방정식도 같이 공부하시면서 같이 연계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그래서 이제 2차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처음 이제 책장을 넘기시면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문제의 유형이 이렇게 정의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각 단원별로 사실은 정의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짚고 반드시 넘어가셔야 됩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제 2차 방정식이다 보니 이 아이는 2차이기 전에 방정식이라는 정의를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정의를 묻는 문제를 만나게 되면 자, 우선 포커스로 방정식이다. 그리고 방정식인 방정식인데 최고차항의 차수가 2차인 그런 2차 방정식이다라는 걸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정식이란 뜻에 걸맞는지, 그리고 이 아이가 2차가 맞는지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자, 우선 방정식이다 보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항상 식만 동그라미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반드시 는이라는 기호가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될 부분이 는이 있는지, 자, 그리고 이제 뭐 항 정리는 이제 뒷전이고 어쨌든 그 식 안에 는이라는 기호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시겠고, 자, 항을 다 정리했어요. 정리했는데 최고차항이 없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0이어서 2차 항이 없다라고 하면 이거는 2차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될 부분이 요런 꼴에 아이가 존재하는지의 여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를 제가 하나만 예를 들어 볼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x 그 다음 플러스 2는 0이다. 자, 얼핏 봤을 때는 이 아이는 2차가 맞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런데 항 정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생각을 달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x의 제곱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equal 0 되잖아요. 자, 뭐가 사라지죠? 그렇죠. 최고차항인 x제곱이 사라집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지었지만 엄밀하게 얘기하면 사실은 1 마이너스 1이니까 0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equal 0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뭐가 됐죠? x의 제곱의 계수가 0이 됐습니다. 자, 이 아이는 x의 제곱항이 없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죠? 사라지는 거니까. 따라서 이 a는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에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자, 우선 이전에 여러분들 이제 방정식에 걸맞는 이 방정식에 요구하는 조건에 걸맞는 x의 값을 우리 뭐라고 하죠? 네, 해라고 하죠. 해. 해 또는 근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해 또는 근, 그 아이를 구하는 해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가장 쉽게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인수분해예요. 자, 인수분해 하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간주를 하고, 자, 만약에 이 식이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가능했다라고 하면, 자, 인수로 분해가 가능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A 곱하기 B는 0. 그렇죠? 자, 그랬을 때 는 0 곱해서 0을 만족시켜야 되는 것이니 우리는 앞에 있는 A가 0이 거나 아니면 뒤에 있는 B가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이 아이는 알파벳으로 썼으니까 느낌이 안 올 수도 있으니, 자, 가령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인수분해를 했더니 x-2, x 플러스 1 이퀄 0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랬을 경우에 해는 어떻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자, 곱해서 0이 나온다? 그러면 앞에 게 0이거나 아니면 뒤에 게 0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앞에 게 0이다, x-2가 0이다 라고 했으니 우리는 x는 그렇죠, 2라는 값을 만족시키게 된다는 걸 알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또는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아니에요. 자, 또는 자, x 플러스 1이 0이어도 이 식은 0이 되잖아요. 그죠? 자, 따라서 x의 값은 뭐가 될 때? 마이너스 1일 때도 해를 만족시킨다라는 걸 알게 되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꼴을 2차 방정식의 꼴을 보셨을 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을 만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자, 이거는 어떤 케이스냐면 앞에 x제곱의 계수가 1이었을 때, 자, 설령 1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1로 만들 수가 있죠. 방정식이기 때문에 x제곱의 계수로 총 다 나눠주시면 네, 계수를 1로 만족시키게 되잖아요. 자, 이런 꼴을 봤을 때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는 이 2차 방정식이 중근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중근이 뭔가요? 중근은요, 중복되어 있는 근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인수분해를 이용하든 뭘 이용하든 해가 두 개까지 나올 수 있단 말이죠. 2차니까. 그런데 그 2차에서 근을 구했는데 두 개의 근의 꼴이 똑같다 이거예요. 1 또는 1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아이들은 중복되어 있는 근이다라고 해서 우리가 중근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그 식을 봤을 때 우리가 중근을 만족시키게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 Q에는 어떤 값이 들어오면 될까요? 라는 뉘앙스의 이제 문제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접근하시면 되시겠냐? 자, 이 아이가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중근이 나오려면 이 아이가 완전 제곱이 되면 이 아이는 중근이 돼요. 자, 왜냐? 자, 우리가 A의 제곱은 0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는 뭐가 되죠? 0이 되죠. 이렇게 하나의 근만 나온단 말이죠. 그죠? 자, 요걸 유도하는 건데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잠시만요. 지워드리고. 자, 그래서 우리가 완전 제곱을 유도하시면 되는데, 왜 이러지? 자, 그래서 이러한 케이스의 문제는 우리가 완전 제곱을 유도하시면 되는데, 자, 완전 제곱이란, 그죠? 완전 제곱은 우리가 인수분해했을 때 많이 보셨죠? 자, 이렇게 완전하게 제곱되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요 식을 완전 제곱이 되게끔 우리가 식을 변형시킬 수가 있는데, 그랬을 때 요 Q를 어떤 꼴로 만족이 되면 이 아이는 완전 제곱이 가능할까라는 뉘앙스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럴 경우는요, 잘 보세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px, 자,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상수에 뭐가 들어와야지 완전 제곱이죠? 이건 인수분해 때 많이 연습하셨죠? 그렇죠. X의 계수 p를 2로 나눈 거의 제곱. 그렇죠? 따라서 얘가 지금 p였잖아요. 그죠? 2분의 p의 전체 제곱이 되면 누가? Q가. 그러면 이 아이는 완전 제곱이 된다. 자, 완전 제곱이 되고 식을 정리했을 때 요런 꼴이 되는 거죠. 2분의 p의 제곱. 따라서 자, 요런 꼴이 되면 우리는 이 아이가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라는 것까지 알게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하나의 일례를 보여드렸고 지금부터 여러 가지 꼴의 2차 방정식이 어떻게 해를 만족시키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자, 요런 꼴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L을 제곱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인수분해를 했어요. 인수분해를 했을 때, 자, 완전 제곱 이꼴 0이 나왔다. 그랬을 때 우리가 x의 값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양변의 루트를 씌워서, 그렇죠? 제곱을 없애주겠죠. 자, 그러면 좌변은 x-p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인데 그 아이는 어차피 0과 같으니, 자, 요런 꼴이 나오겠죠. 따라서 이때의 해는요, x는 뭐가 된다? 자, p 하나가 된다. 자, 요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식의 꼴과 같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이런 꼴이 나왔다. 우리가 x가 아주 단촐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변을 보시면 0이 아닌 q의 꼴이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가 x는 하고 구할 거기 때문에 양변 루트를 씌워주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자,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라는 값이 생성이 되죠. 괜찮죠? 따라서 x의 값은요, 두 개가 존재합니다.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가능하시죠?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세 번째 꼴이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0이 아닌 q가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자, 그랬을 때 x-p는 자, 뭐가 되죠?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x의 값까지 구해야지만 우리는 해로 만족이 되니 자, 그래서 마이너스 p까지 이항을 해주시면 x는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자, 이렇게 해로 만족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x의 값을 구해 나가면서 2차 방정식의 해가 어떤 꼴로 여러분들이 접근이 가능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인수분해가 안 됐다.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근을 못 구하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이제 근의 공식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공식을 막론하고 항상 원인 없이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반드시 어떤 절차에 의해서 공증된 자, 그런 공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이 아이가 어떻게 해서 근의 공식이 유도가 됐는지 그 아이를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문제로 출제가 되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근의 공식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일반적으로 우리가 2차 방정식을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으로 쓰잖아요. 자, 이렇게 한번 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랬을 때, 자, 얘 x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종 결론에 x는 까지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야지 근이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 아이들 중에서 눈에 거슬리는 아이들이 누구냐면 x제곱의 계수입니다, 여러분들. 자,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닌 수가 나왔기 때문에 그 아이를요, 바깥으로 빼내주셔야 돼요. 그렇죠? 자, 그리고 중간 과정은요, 사실 얘를 거쳐요. 아시겠죠? 이 아이를. 우리는 지금 처음에 연습을 좀 했기 때문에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A로 먼저 뽑아냅시다. 자, 뽑아내시면, 자, x의 제곱 플러스, 자, 뽑아냈기 때문에 x의 계수가 b가 아니라 뭐가 되죠? a분의 b가 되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널찍하게 괄호를 열어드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 c equal 0. 자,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한 상태예요. 그렇죠? 자, 우리 자, 이런 상태에서 완전 제곱을 유도할 거예요. 이 아이가 완전 제곱식이 되게끔. 자, 그러면 x의 계수가 a분의 b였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상수에 있었으면 되겠죠? 그렇죠. 2로 나눈 거에 제곱이 있었으면 좋겠죠. 그죠? 따라서 a분의 b에다가 2로 나눈 값인 2a분의 b. 자, 이 아이의 제곱을 여기다가 써주시는 거죠. 자, 이거는 제가 마음대로 썼어요. 원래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식을 변형시킨 거란 말이죠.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따라서 더한 값이 있으면 그 아이를 똑같이 빼주면 그럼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그죠? 자, 따라서 자, 같은 값을요, 여기다가 빼줄 거예요. 뭐라고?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라고. 됐죠? 자, 그러면 여기부터 요 상수 여기까지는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자, 얘를 이용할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이 아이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나머지 아이들은 필요가 없잖아요. 걔를 바깥으로 빼내드릴게요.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 제곱 그리고 전체 괄호 닫아드릴게요. 자, 이 마이너스 얘는요, 바깥으로 빼서 나오는데 조심해야 될 거는 앞에 괄호 앞에 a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랑 같이 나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 곱하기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c equal 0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얘를 완전 제곱 만들려고 장치를 마련한 거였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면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오른쪽에 i는 얘는 4a제곱분의 b제곱이잖아요. 그런데 앞에 a가 있으니 약분돼서 뭐만 남아요? 그렇죠. 4a분의 b의 제곱만 남죠. 그리고 플러스 c equal 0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필요 없는 우리는 x만 남길 거니까 순차적으로 다 오른쪽으로 이항시킬 거예요. 자, 어떻게? 오른쪽으로 다 이항시키면요, 4a분의 b의 제곱이 넘어가고 얘도 넘어갑니다. 그럼 마이너스 c가 되겠죠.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우변에 있는 아이를 정리해 드립니다. 통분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됐죠? 괜찮죠? 자, 그리고 나서 양변의 a로 나눠줄 거예요. a가 없어야 되는 거니까 얘를 나눠주면 이렇게 제곱이 생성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할 일 뭐죠? 우리는 x가 괄호 안에 묶여있네. 제곱을 풀어드려야죠. 자, 따라서 x 플러스 2a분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됩니다. 자, 그런데 분모의 4의 제곱은 루트 바깥으로 쏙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 2a로 나오게 되고 이 아이가 지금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 겁니다. 됐죠? 자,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자, 우리 x만 남기고 나머지 이항시켜야 돼요. 자, 그런데 아주 행복하게도 분모가 동일해요. 그래서 2a분의 b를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서 분모를 같이 2a로 묶어드릴게요. 괜찮죠? 자, 그럼 뭐가 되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던 근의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공식이기 때문에 암기하셔야 돼요. 암기하시고 이제 문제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A가 뭔지 B가 뭔지 C가 뭔지를 캐치해서 그 아이에 맞게 대입만 해주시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물론 간추려야죠. 약분할 거 있으면 약분하시고 그리고 루트 안에 나올 것들이 있으면 나오셔야죠. 그렇죠? 그건 이제 기본적이라고 생각하시고 근의 공식은 반드시 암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용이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근의 공식 안에서 자, 유독 굉장히 중요한 아이가 발견이 돼요. 자, 그 아이가 뭐냐? 판별식. 자, 무엇을 판별하냐면요, 여러분들 근의 개수를 판별하는 거예요. 근의 개수. 자, 우리가 식만 딱 봤을 때 얘 근은 두 개야. 한 개야. 아니, 없어. 이렇게 판별할 수 있는 아이가 판별식이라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구하신 요 근의 공식 있잖아요. 이 근의 공식에 이 아이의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냐? 이 아이죠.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자, b제곱 마이너스 4ac 루트 안에 물론 묶여있지만 자, 이 앞에 뭐가 있죠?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죠. 얘가 바로 얘의 sourcing이 되겠습니다. 왜냐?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건 지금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하나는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그렇죠? 자, 따라서 우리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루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결격 사유가 되지 않아. 양수야. 양수. 그러면 얘는 반드시 존재하죠. 얘가 지금 존재한다는 얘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근이 몇 개가 되죠? 그렇죠. 두 개가 되는 거예요. 하나는 플러스 하나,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 따라서 얘만 보고 우리는 아, 근이 두 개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죠? 사라졌네?
사라짐과 동시에 뿔마도 같이 사라지죠? 그럼 뭐만 남아요? 2a분의 마이너스 b. 근이 몇 개죠? 한 개. 이렇게 판별이 된다는 얘기죠. 얘는 근이 한 개일 조건. 자, 그 다음에 라스트로 얘가 만약에 0보다 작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루트 안의 값은 절대 음수가 들어갈 수 없다. 단 실수 범위 안에서. 그죠? 자, 이럴 경우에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라는 거니 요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요거는 실근이 아니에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따라서 근은 존재할 수가 없다라고 판별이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이 식이 어떤 식이 나오더라도 그 아이의 요 판별식을 구해서 근의 개수가 뭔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자, 하나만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 뭐를 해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퀄 0이었습니다. 자, 얘는 근이 몇 개일까요? 라고 했습니다. 자, a가 뭐죠? 1, b가 뭐죠? 마이너스 2, c가 뭐죠? 4였어요. 따라서 요 판별식, 자, 판별식을 보통 우리가 D라고 약자를 써요. 자, 요 D는 어떻게 쓸 수 있느냐? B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의 제곱이죠. 됐죠? 그 다음 마이너스 4AC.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앞에 거 제곱하면 4고 마이너스 16이면 0보다 작네요. 따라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니 뭐였어요 아까? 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판별이 끝나는 거라고요. 가능하시겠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이제는 여러분들이 ABC가 어떤 값인지만 캐치해서 대입하면 바로바로 근의 개수, 얘가 용납이 되는 근의 개수가 나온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요게 지금 여기까지가 판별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라스트로 사실 이제 요거는 제가 써드릴까 말까 하다가 고민하다가 썼습니다. 요런 문제 나오면 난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이제 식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잠깐 언급을 하고 이 시간 마무리 지을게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걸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자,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이 알파하고 베타로 말미암아 우리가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근이 알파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인수가 x-알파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그죠? 자, 그리고 근이 베타가 있다라고 하면, 아, 또 다른 하나의 인수는 요런 꼴이겠구나 생각하시면 되시겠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조건 x제곱의 개수가 a다 라고 했으니 전개에서 x제곱의 개수가 a가 만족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앞에다가 살짝쿵 a만 써주시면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죠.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얘만 전개하셔서 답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자, 한 근이 주어지는 미지수를 구하고 또 다른 한 근을 구하라. 자, 얘는 제가 하나 보너스로 자, 문제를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4가 있었는데, 자, 그런데 나는 자, 이 미지수 a가 뭔지가 궁금해. 자, 그리고 이 아이의 다른 근을 구하고 싶어. 자, 힌트 줄게. 자, x의 한 근은 2였어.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풀 수 있느냐? 자, 우선 x의 값이 2가 하나가 만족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2를 대입할 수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건 알고 계시죠? 자, 2를 대입합니다. 그럼 뭐가 되죠? 4-2a 플러스 4 이퀄 0 되는 거죠. 됐죠? 자, 그러면 2a 8이니까 a는 뭐가 되죠? 4가 되죠. 그래서 a의 값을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원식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제 a가 이제 4임을 알았으니까 4x 플러스 4 이퀄 0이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아이를 인수분해 하시면 뭐가 되죠? 그렇죠? x-2의 완전 제곱으로 되네요. 그죠? 자, 따라서 x가 2가 나오고, 자, 또 다른 한 근도 x는 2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풀이가 되죠. 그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 한 근이 주어지는 미지수 구하고 또 다른 한 근을 구하는 이런 문제까지도 다뤄봤습니다. 자, 이렇게 총 정리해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웃라인만 잡아드린 거니까 각 해당하는 그 소단원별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찾으셔서 각자 다 열심히 문제를 푸시면 <clears throat> 2차 방정식도 사실 문제없이 다 끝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 또 다른 단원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